안녕하십니까. 대왕개미TV 스카이입니다. 오늘 시장 잘 마무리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시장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이렇게 강보합 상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 수급 주체는 외국인이었어요. 뭐 기관이나 금투나 아니면 투신이나 다 차익 물량을 쏟아내는데 오로지 외인들이 매수를 해주면서 시장을 좀 회복시켜 주었다. 오전장만 하더라도 뭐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외국인들이 급격하게 오후장 들어서 매수세로 돌려줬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회복을 하면서 강보합 상황으로 끝났는데, 제가 그전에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선물 시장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선물에서 매수 포지션을 점차적으로 늘려가고 있다는 거는 시장 전체적으로 앞으로 전망이 조금 긍정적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형주들보다는 조금 중소형주들의 수급이 조금 몰리면서 중소형주들이 좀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오늘 특이 섹터 같은 경우에는 뭐 5G 상용화가 얼마 전에 돼서 이제 시세가 나온 종목들이었는데, 오늘 시장은 대체적으로 조금 변동성이 있었던 장이었다, 특징 섹터들이 움직이는 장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번 주 목요일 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불안성도 조금 확대가 될 거고 기대감도 확대가 될 건데, 그런 변동성이 더 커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장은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이제 종목들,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상신전자라는 종목이에요. 우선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IT 업종들이 굉장히 조금 강세를 보여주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근데 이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모든 전자제품에 이제
네.
전자파를 제거 또는 감쇄하는, 줄여주는 필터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우선 미래나노텍이 이 상신전자 대주주예요. 이 특이점은 알고 가셔라. 우선은 종목을 좀 기술적으로 볼 텐데, 우선은 지금 뭐 조정세를 보이다가 뭐 반짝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상장되고 나서 원래는 7,500원에서 상장이 됐다가 2만원까지 갔다가 지금까지 한 번도 시세 안 주고 쭉 빠진 종목입니다. 그러면은 생각을 해볼게요.
쭉 빠졌으면은 지금 마이너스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 물려 계신 물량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을 텐데, 중간중간에 아시다시피 뭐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 반짝 상승, 반짝 상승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이제 물량 소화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뭐 작년 11월 달에는 이렇게 상승을 했던 이유는 유상증자가 아니라 무상증자였죠. 네, 무상증자로 인해서 7,500원까지 1대1 비율로 했거든요. 그래서 7,500원까지 상승을 했다 다시 조정받고 이제 추세 전환을 시작하는 종목이기도 한데, 우선은 제가 이 종목을 들고 온 이유는 우선은 자금도 많이 쏠려 있고 물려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물량 소화도 어느 정도 나온 상황이고 이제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관심 있게 보셔라. IT도 요새 괜찮은 섹터이기 때문에 상신전자를 좀 살펴보셔라. 관심 종목에 꼭 넣어서 보셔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또 들고 온 종목은 린드먼아시아. 다들 관련주로, 뭐 창투사 관련주로 다들 알고 계시는 종목일 거예요. 뭐 정부에서 뭐 4년간 12조 원을 투자를 한다는 소식에 그때마다 이렇게 상승을 보이는 종목이기도 한데, 지금 어쨌든 상장을 하고 나서 뭐 가격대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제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푸드나무라고 말씀을 드렸죠. 신규 상장된 종목인데 시세가 안 나고 하락을 했을 때 시세 초입 부분, 대시세가 시작이 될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다시피 린드먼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상장되고 나서 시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거기에다가 종목이 굉장히 깔끔해요. 왜냐면은 이 앞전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앞에 매물대를 조금 줄여줬는데 다시 하락하면서 손절을 많이 했죠. 손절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중간중간에 거래량 터지면서 계속해서 매집 구간이라는 부분을 체크를 할 수 있었고, 최근 들어서 뭐 파동이 굉장히 괜찮게 나와서 앞으로는 조금 새로운 파동이 시작이 될 것 같다 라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린드먼아시아랑 그리고 상신전자 이렇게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지켜보셔라. 그러면은 조정이 있을 수는 있어요. 조정이 있을 수는 있는데 시세, 대시세 앞에서는 뭐 조정 구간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조정 구간이겠어요. 아무튼 린드먼아시아랑 상신전자 이렇게 꼭 관심 있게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뭐 오늘 종목 소개를 드렸는데 다음에는 더 좋은 종목으로 소개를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